팀이 제가 말이 없을때 아무도 말을 하지 않는건 <laughs> 어, 약속되지 않은 짓을 했다가 네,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조용히 있는겁니다 저질러도 이형이 저질러야되요 틀려도 <laughs> 제가 틀려야되고요 그런겁니다 어, 첫번째 들려드린건 마론파의 One More Night이라는 곡이었고요 두번째는 <laughs> 메가트레이너의 Me t o 라는 곡이었습니다 둘다 제가 가 되게 좋아하는 곡인데 들을 만하신가요, 혹시? 네. 예! 앞으로 들을 만한 곡들 이 계속 이어질 거예요. 어, 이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사실은 저희도 처음해 봐요, 오늘. 그래서 약간 떨리고 아, 보기 좋을까라는 고민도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저희 팀에 이제 평균 키를 담당하고 있는 이랑이가 <laughs> 이랑이 로만 이루어진 메들리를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예. 이걸 만들게 된 계기가 저희가 어, 장, 어, 올해 이제 쇼츠를 올리다가 이라이가이 노래를 올렸는데 조회수가 아, 괜찮아서 아, 너로 이걸 밀어봐야겠다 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두아리파라는 여자친구 송라이터가 있는데요 두아리파의 노래 3곡을 이라이가 한번 불러볼텐데 오늘이 이제 처음이거든요 맞아요 이라이가 많이 긴장하고 있으니까 네. 예쁜게 뭐지 노래를 잘해야돼 <laughs> 잘해야 예쁜게 뭔 상관이에요 지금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라이가 잘할 수 있도록 다들 박수 한번 주시면 네, 저희 기바유미랑의 무대를 들어가면 진지한 거예요. 또 미리 설치하면 좋겠죠. 또 오빠가 이제 작정하고 몰아주기를 해주셔가지고 맞습니다. 제가 또 센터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또 이렇게 부른지 제가 대학교 이후 처음이거든요. <laughs> 졸업 공연 이후 처음이죠? 네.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떨려서. 네. <laughs> 노래를 15년을 했는데 <laughs> 이제 솔로 노래한다고 할수 있다는. 네. <laughs> 솔로는 처음이에요. 그럼 눈 마시는 거야? 면회 끝났어요. 응. 아 그치야? 어, 여러분 혹시 두아리파 곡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레비테. 이게 이 노래가 나오면 아, 알거든요. 제목을 몰라요. 그래서 새 <laughs> 곡을 불러드릴 테니까. 근데 또 되게 웃긴 게 노래가 끝나고 나면 제목을 알아요. <laughs> 그런 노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예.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하리 퍼레이드를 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매력적인 베이스로 시작해 볼까요?

자주 발라서 아, 변명하지 마세요. <웃음> 이렇게 <웃음> 웃거나 발음을 하면 말리거든요, 입술이. 쏘가 <laughs> 말하는데 <뻔한데> 말 많아졌네요. <laughs> 이제 풀렸어. <긴장이. 웃음> 네, 한번 했어야 됐다. 네. 어, 아, 들을만하신가요, 교수? 네. 제목들이 기억나세요, 혹시 첫 번째 곡이? Fiscal. 아, 그 다음에 두 번째 곡이? Don't Start, Don't start Now. now. 그 다음에 세 번째 곡이? 레비테이팅이라는 곡이었어요. 저희가 레비테이팅을 쇼츠로 찍어서 올렸는데 조회수가 아주 맛있게 나와서 한번 들어봤습니다 어, 이 다음부터는 저희가 좀 앉아서 해볼까 하는데 괜찮겠죠? 네. 뒤에 네. 분들이 너무 안 보이시면 얘기하세요. 안보요안보요 아니 안 앉았잖아요, 아직. <laughs> <laughs> 지금안보이니 안 그러니까 얘기를 지금 만하는게 아니라 앉으세요. <laughs> 한번 앉아볼게요. 무슨 말을? 네. 안, 일단 앉아볼게요. 높은 의자 앉을 거니까. 아니 아직 안 앉았다니. 일단 앉아 볼게요. 가운데 먼저 잡자. 너무 안 보이면 얘기하세요. 안 네. 보여요? 안 보여요? 아 그럼 이거 그냥 이렇게 흔적 기관처럼 좀 냅두고 꼬리뼈처럼. 서서 소소할게요. 가라앉는 있있했했데얘얘올 올라가 k a 으로 n get all this time to go to 올려도 될거 같은데? 아 e 전 d an i s 거 a n d will you take it today? Ah, 보 m doing it. I'm d 보 i n g 너무 보여요? 아, 너무, 보여. 아. 너무 보여요? 또 너무 보여요? 가리지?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이 네. 다음에는 저희가 준비한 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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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러러분러분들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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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분들 저희가 하는 컨텐츠 중에 밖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헤드폰을 씌워주고 노래를 불러주는 컨텐츠가 있어요. 어 그걸 들었던 한 청년이 이 노래를 언제 들었냐니까 자기 중학교 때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제 이 노래가 누군가한테는 중학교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추억의 곡이 벌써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어, 되게 재밌었던 추억이 있습니다. 엔마리라는 음, 가수 노래를 하나 해볼까 하거든요. 음. 나는 키안 주니? 음. 아예 안 주니까 이게 불편하네. 음. 어, 저 공연들 갖다 놓자. 이 장면은 없는 거예요? 해외 공연에서는? 오셨어요, 오셨어요. 끝났다, 이제. <laughs> <laughs> <이형이 또> <laughs> 왜등서 하세요? 목기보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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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 데서 해야지. <laughs> <laughs> 왜안보이 데서 세요왜안보이 왜안 데서 하고 <laughs> 진짜 라고할 <알아볼까 봐. 웃음> 오, 오늘 왜 이렇게 손이 많이 가네? 맞지 <laughs> <laughs> <맛있지> 않요 <않나? 웃음> 아, 근데 손안대쳤잖아요 관망하는 거야 재밌네 will a l r e The day you k i s s my lips l i as a e t e r And it won't just like this No, t o a e e better summer the If you wanna go and take a ride with me Better me baby one more baby, time baby, baby, Paint a picture for you and me on the days when we were young 저는 서른이었더라고요. 내가 났을 때. <laughs> 그다음 거슬러 가보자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 노래 들었을 때가 한 대학생 때쯤 된거 같아요. 제 마음 속에는 영원한 일장 디바 언니입니다. 음. 분위기를 좀 다르게 편곡을 해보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마음에 들길 바라겠습니다.까지가 이제 영어 멘트고요. <laughs> 지금 여러분 다 영어로 들리고 영어 려 계신 겁니다. 음. 아, 아니, 살람 아니라니까. 뭔다니까? 막 하는 거야. 빨라 뭐 몰라요. <laughs> 비욘세 노래 하나 할까요? Okay. Put my love.